엄청 편해. 이게 있으니까 옆면 시비가 저절로 되는 것 같기도 하고.
좋다. 대나무 잘 큽니다. 대나무가 아침 햇살을 받아서 아주 잘 큽니다. 와, 잘 크고 있죠? 뽕나무는 아주 잘 크고 있고요. 아, 이거 뭐야? 이거 칡은 아직도 아직도 소식이 없다. 칡은 아직도 소식이 없어. 야, 우리 또 모르가 <laughs> 툭툭 치면 나오는 거야?
모래가 막혀서.
오, 잘 나오네. 툭툭 치니까. 뭐 많이 막혔나? 모래가 많이 막혔나?
모래 이걸로 하자, 이게. <laughs> 이게 최고다. 그거 어느 세월에라. 이게 최고지. 보통만 누르면 되는데.
뭐 얼마나 막혔나?
물이 없는 거 아니야?
음, 오케이, 오케이, 나온다. 그 정도면 된다.
해충이 생기지 말라고 어, 약을 좀 치고요. 여러분, 요거는 세네갈 대추거든요. 지금 잘 크고 있네요. 우리 집에도 이 한 개가 났어요. 심지도 않았는데 저절로 났어요. 이 세네갈에서 자생하고 있는 대추입니다. 세네갈 말로 이것을 자베라고 하고요. 자베. 영어로 대추를 주주베라고 하는데 거의 비슷하죠, 발음이. 자베. 오, 잘 열렸습니다. 엄청나게 많이 열렸네. 제가 올 때만 해도 조그만 했는데 저 정도 한 삼십 센티미터였는데 엄청 빨리 큽니다, 이게. 자베 좋다. 여기 호박은 이제 막 올라옵니다. 야, 이게 호박을 심었더니 이제 막 싹이 트네요. 이것도 좋고. 아, 문제는 포도가 안 올라와요. 포도가. 포도가 올라올 기밀가 안 보이네. 왜 이리 안 올라올까? 또 특별 조치를 해야 되나? 어, 과거에 우리 김 소장님께서 이거 심으셨던 하늘마인데요. 오, 그때보다 훨씬 더 잘 크고 있습니다. 물을 잘 주었더니 이제 잎의 면적이 거의 제 손바닥만 하고요. 아주 크고 있습니다. 잘 크고 있고 아마 꽃이 피면 과실을 훨씬 더 많이 생산할 것 같은데요. 아직은 꽃이 안 보이네요. 하늘마 잘 크고 있습니다. 요거는 망고인데 요거는 우리 집에 옮겨 심을 예정입니다. 망고. 아, 이건 쑥인데요. 와, 잘 크죠? 쑥도 죽은 줄 알았는데 죽지 않고 계속 살아나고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모루집에 있는 빠빠야. 오, 벌써 많이 굵어졌어요. 처음에 올 때보다 훨씬 더 많이 굵어졌고 지금 꽃도 위에 보면 계속해서 피고 있습니다. 망, 파파야 좋다. 아, 우리 집 파파야는 왜 이리 열매를 안 달리는지 모르겠네요.
아니, 아니 난 도마뱀인 줄 알았어. 와, 이게 뿌리였네. 네. 파파야 뿌리가 어우 이렇게 삥삥 감았네요. 네. 마치 뱀처럼 감았다. 와, 처음에 도마뱀 한 마리가 웅크리고 있는 줄 알았네요. 이렇게 올라갑니다. 이게 가지가 나면 이거를 우리 집에 접붙이면 좋은데, 이 가지가 하, 하필 또 이거는 또 가지가 안 나네요. 가지는 안 나고 키만 계속 크는데 옆에 옆 가지가 나주면 좋겠구만. 아, 여기 하유에 요거를 폭 떠가지고 접붙이면 될 것 같은데요. 음, 이게 근데 이게 커줄라 모르겠네. 이게 요거도 있네. 여기도 있네. 요거는 거 폭 떠서 눈접 하듯이 붙이면 되는데요. 요것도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 이따 오후에 해봐야 되겠다. 또 아침이 밝았습니다. 이제 또 닭을 꺼내줄 시간입니다. 아, 이거 문이 아직 완성이 안 돼 가지고 계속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닭을 그대로 다 풀어놔야 되겠어요. 방목. 이제 닭들이 여기가 자기 집인 줄 알기 때문에 풀어놔도 저녁이 되면 알아서 기소 본능이 있어서 알아서 올 것 같습니다. 별일 없나? 계란 혹시 안 났나? 보자. 응? 계란은 없네. 야, 너들이 알아서 나와 놀아라. 일로 와. 으, 다 나왔니? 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. 야, 그 밥통 위에 올라가면 어떡해? 에? 밥통 위에 올라가지 말고. 어, 물이 없구나. 어이구, 미안, 미안. 야, 내가 물 떠 올게. 음, 뭐 좀밖에 안 남았네. 어이구, 잠깐만, 물을 떠와야 되겠다. 놀라지 마라, 놀라지 마라. 꼭꼭꼭꼭, 그래, 잘 먹네. 야, 내가 주인이야. 놀라지 마.
이제 경계심이 많이 사라졌네. 내가 옆에 있어도 잘 먹네요. 암놈은 계속 경계하네. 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 간다 간다. 경계하지 마라, 간다. 자, 이 시트롱 나무인데요. 여기 오! 꽃이 피었다. 와, 드디어 꽃이 폈네요. 와, 이게 보자. 와, 약간 핑크빛이 감도는 꽃이 피었네요. 와, 수술이 엄청나게 많네. 좋네요. 아, 시트론 꽃 처음 본다. 요렇게 피는구나. 어우, 좋네요. 역시 제가 가지를 유인을 해 주었더니 이제 개화가 시작됩니다. 오, 하나 더 피었네. 여기 하나 더 있네. 이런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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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와, 좋아 좋아. 하나 더 피었어요. 에, 요거는 가시를 맺겠죠. 제발 맺어야 된다. 음, 좋습니다. 우리 집 파파야인데요. 아, 이 보세요. 이 꽃이 피다가 이렇게 말라 죽어요. 이렇게 뚝 떨어지네. 손만 대도 뚝 떨어지네. 여기도 그렇고, 여기도 그냥 툭 말라 죽었고요. 꽃이 피다가 자꾸 죽는지 모르겠네. 얘가 아마 샀는 종자가 아니고 파파야를 먹고 그 안에 씨를 뿌렸더니 지금 제대로 달리지가 않네요. 역시 돈 주고 사야 돼. <laughs> 돈 주고 사야 되는데 돈 좀 아낀다고 씨를 뿌렸더니 안 돼요. 오늘은 우리 집 주방에 마지막 여기 페인트 칠을 하겠습니다.
네.
지금 공사하느라고 보시면 여기가 막 지저분해졌는데요. 음, 이걸
이제 평탄 작업을 하면요, 한번 칠하면 되겠습니다. 평탄 작업을 하면 이게 우돌우돌 나오는 거거든요.
음, 요 조그마한 요 녀석이 우리 집에서 크고 있는 세네갈 대추 자배나무인데요. 오, 가시도 아주 잘 났고요. <laughs> 잘 큽니다. 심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해서 크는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피복을 좀 해주고요.
좋다. 넌 진짜 잘 자라가지고 대추 맛 한번 보자. 어? 드디어 집 밖으로 나왔습니다. 자기들이 알아서 나왔네 이제. 옳지. 거기서 먹이 활동 많이 해라. 벌레들이 많을 거야. 그래, 뭐 잎도 뜯어먹고 마음껏 먹어라. 이야, 이제야 사는, 사람 사는 집 같습니다. 저 혼자 외롭게 이 집을 지켰는데, 오, 우리 닭들이 두 마리 있으니까 그렇게 든든해요. 저녁에 잘 때도 푸근합니다. 좋아, 세상 신기하지? 오, 열심히 먹네. 진짜 좋다. 맛있는 벌레들이 많을 거야. 야, 열심히 먹네. 그렇지, 땅도 파가면서. 근데 암수가 계속 같이 붙어 다니네요. 좋다.
어, 저 땅에 가시가 많은데 저 딱 닭들은 괜찮은가요? 야, 너무 깊게 판다. 어, 뭐 땅굴을 파놓고 있어. 땅굴을. 뭐야 이게, 너의 보금자리를 만드는 거야? 완전 땅굴을 파고 있는데? 완전히 모래 목욕을 하는구나. 모래 목욕을 해. <laughs> 두 마리가 딱 붙어 있어. 모래를 마음껏 껴 얹고 있네요. 오, 번데기 한 마리 잡았는데, 잡았다. 오호, 번데기 한 마리 잡았네. 애벌레, 참, 번데기란다. 애벌레, 오, 애벌레 얌얌하구나. 오, 벌레 한 마리 잡아먹었어, 제가. 굼벵이를 잡아먹었구나.
잘 가나.
드디어 페인트 혼합을 하고 있습니다.
예. 이제 미비한 데를 칠하려고요. 조금만 탔습니다. 나머지는 이제 빨래터에다 칠할 거고요. 예, 요거 수성 페인트는 십 퍼센트만 넣으면 되거든요. 예, 너무 되지면 칠해지지 않으니까요. 물을 한 십 퍼센트만 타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,
물 십 퍼센트.
예, 조금만. 웨스타파가 거의 다 칠했는데요. 미비한 데만 조금 칠하려고요. 하고 있습니다.
좋습니다. 좋습니다.
예. 물이 말리면서 하얘지죠. 희끗희끗한 게 먼지가 올 수도 있어요.
자, 거기 힘든 부분인데, 힘든 부분인데 깨끗하게 잘 칠했네요.
네? 네. 좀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그죠?
좋습니다.
네. 말리면 여기도 하얘지고요.
네. 자, 그러니까
여기는 지금 색깔이 이런 거는 덜 마른 거.
마르니까 하얘지네요.
하얘지죠.
좋다.
아주 하얘집니다.
아, 좋습니다.
네. 해야겠죠? 이쁘게.
네, 그건 잘 안 칠해지더라고요. 세면 쪽이, 세면이 너무 많아서 이게 초벌 해놓은 거하고 안 해놓은 거하고 완전 다르네.
네. 다르죠?
예.
두 번 칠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.
예.
근데 여기는 한 번 칠해져 있는, 두 번 칠한 거거든요, 이거. 근데 조금 희끗희끗한 게 보여서 한 번 더 칠하는 겁니다.
예. 이게 두 번 초벌 칠해놓고 칠하니까 훨씬 더 붓이, 붓이 잘 나가는데, 이 생반 시멘트에 처음 칠하면 붓이 나가질 않아.
네. 네. 맞습니다. 여기를 또 마감을 잘 해줘야죠.
끝마무리, finishing, 끝마무리를 좋아야 됩니다.
네.
이야, 홍쌤 대단하다 진짜. 끝마무리 좋습니다. 나는 이거 옆에서 구경만 하고 되겠나 이거.
네.
노래라도 불러줘야 되는데. <laughs>
아이, 개미집이 있던 자리인데
야, 그 개미지.
오지 마라.
사랑한다 이글스, 영원하라 이글스, 승리를 향한 함성을 다같이 외쳐. 빡빡빡. 아, 나는 이 손에 다 묻었다. 일 뭐 하는 거 토가 나네. <laughs>
장갑 끼시. 음.